봐봐. 그림을 그리는 거야. 틀려도 좋으니까 좀 갖고 놀아야 돼. 알겠지? 그래야 좀 친해질 수 있거든, 문제하고. 얘를 보면 y절편이 1 되는 거고 x절편이 1 될 거야. 직선이 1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맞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직선이라는 건 m으로 묶어주면 좋겠지. 어? 그러면 m에 관계없이 몇 콤마 몇을 지나는 직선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됐지, 여기까지. 그럼 봐봐. 이 직선은 마이너스 1 콤마 마이너스 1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이야. 첫 번째, 몇 사분면에서 만나길 원해?
1, 4
그럼 봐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가지고 돼야 될 거야. 그럼 얘는 이런 식으로 지나도 괜찮아. 근데 어디를 지날 때부터 안 되게?
0, 1.
그치. 될 때부터는 안 돼. 그러면 이 직선이 0,1을 지날 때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겠지. 0,1을 지난다는 건 0,1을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 거니까. 불러봐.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은 0, m은
그치. m은 2 되겠지. 다음 1,0을 지날 때 이때도 안 되겠지. 그러면 이게 1,0 불러봐.
2m 마이너스 1은 0, m은 2분의 1.
그럼 봤을 때 이거하고 이거의 기울기 사이에 있는 것들은 다 되니까 2분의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다음 2번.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되게?
2, 4분의 1.
그러면 2보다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돼?
커져야 돼.
잘한다. m이 2보다 크다. 이것만 답이면 재미가 없잖아. 생각해봐. 또 어떻게 돼버리면 만날까? 시은아, 어떻게 되면 안 만나?
평행한
그치. 평행할 때 기울기가 얼마게?
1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어떻게 되면 2, 4분면에서 만나게?
작아요.
급격해져야겠지. 급격해져 버리면 여기서 2, 4분면 만날 거란 말이야. 그러면 평행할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아져야지 급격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게 정답이지. 다음 마지막 4, 4분면에서 만나야 돼. 그러면 2분의 1보다 완만해져야 되니까 불러 m이 2분의 1보다
작아요.
이것만 답이면 재미가 없다. 뭐보단 커야 되게?
마이너스 1.
잘한다. 마이너스 1 돼버리면 평행에서 안 만나니까 이거보다는 기울기가 커져야지만 완만해지고 음수니까 그래서 4, 4분면 만나겠지. 됐니? 정답이야.